어나더오피스에서 24년도 1차 drop을 진행했다고 하네요. 저만 볼 수 없죠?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드디어 comfy 셔츠에도 garment dyeing 라인이 출시됐어요. USA 코튼을 사용해서 그런지 silky한 느낌을 느낄 수 있었고요. 그런데 항상 어나더오피스를 구매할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콘크리트라니 이름 참 잘 짓지 않나요? 같은 모델의 모라도 색상이에요. 기존의 bold garment 셔츠에도 있던 컬러죠. 핑크도 아니고 라벤더도 아니에요. 그 중간쯤에 있는 컬러에 gray 한두 스푼 첨가한 듯한 느낌? 진짜 매력있어요. 개인적으로 comfy 셔츠 라인 중에 가장 봄에 어울리는 컬러인 것 같아 여성분들이 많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뭔 말인지 알죠? 수미 컬러가 comfy 셔츠에도 나왔어요. garment dyeing 기법이 가장 잘 드러나는 컬러라고 생각해요. 빈티지한 요소가 가장 많이 드러나서 개인적으로는 가장 추천드립니다. 확실히 comfy 셔츠가 fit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bold garment보다 더 깔끔했고 너입에도 적합해 활용도 면에서는 더 좋을 것 같아요. 2, 3시즌부터 전개했던 comfy 데님 셔츠예요. Biowashing을 진짜 기가 막히게 잘한 것 같아요. 작년 버전도 잘 입고 있는데 더 silky한 느낌이 들어서 진짜 좋았어요. 이번 시즌부터 새로 전개하는 신상 니트 라인이에요. 이거 진짜 촉감도 좋고 너무 fit도 예술입니다. 가벼운데 또 탄력성도 좋았고 relax한 fit과 뚝 떨어지는 실루엣이 셔츠로도 가디건으로도 활용이 가능할 것 같았어요. 손목 부분의 cuff slip이 좀 특이했는데요. 되게 타이트하다고 느낄 정도로 단단해서 가디건 단품으로 입는데도 안정감이 있었어요. 하지만 아쉬웠던 건 체형을 너무 많이 탈 것 같아 슬림하신 체형이 아니면 셔츠보다는 가디건으로 코디하시는 게 더 예쁠 것 같아요. 이번에도 어김없이 bold garment 셔츠가 출시했어요. 이제는 산티아고 슬랙스처럼 signature가 되어버렸죠. 근데 이 컬러가 너무 예쁘네요. 밝은 화이트 느낌에서 garment dyeing puckering 요소를 보여준다는 게 굉장히 어렵다고 알고 있는데 어나더오피스 역시 잘하네요. 어나더오피스 팬이라면 애증의 컬러 수미죠. 23년도에 출시한 수미 컬러인데 bold garment 시리즈에만 스티치 디테일이 너무 돋보였던지라 호불호가 굉장히 심했어요. 이전에 리뷰할 때도 유일하게 아쉬웠던 제품이었는데 완벽한 버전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컬러예요. 사실 룩북에서 이미지 봤을 때 가장 기대했던 제품이었어요. 어나더오피스의 brown이라니 컬러가 너무 예뻤지만 아쉬운 부분은 dyeing이 조금 약했다는 거? 모르는 분들이라면 그냥 brown이라고 해도 믿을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그래도 이 제품 aging 되면 진짜 맛돌이일 것 같아요. 완전히 새로운 신상이 또 나왔어요. 어나더오피스가 청바지? 조금 의아했지만 어마어마한 반전이었죠. 결과는 대만족! 원단이 엄청 부드럽고 흐르는 듯한 유려한 실루엣이 매력적이었어요. 원단에서 오는 특유의 고급스러움이 진짜 영상으로 못 담아내는 게 아쉬울 정도였어요. 굉장히 그런지한 느낌의 데님 팬츠였고요. 요즘 느낌의 과한 washing과 wide한 fit감에 지쳤다면 최고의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데님 신상이에요. 앞에 제품과 같은 원단을 사용한 것 같고요. 세미 와이드 정도의 적당한 핏을 가졌습니다. 마찬가지로 굉장히 부드러우면서도 단단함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 바지였어요. 이번 데님들은 만족했던 부분이 허리를 굉장히 단단하게 잡아줘서 벨트 없이도 충분히 착용했던 점이 너무 편했고요. 대체할 수 있는 바지가 있겠지만 이 정도 소재의 데님을 찾으신다면 정말 투자 많이 하셔야 될 거예요. 한마디로 가성비, 가심비 다 잡은 팬츠라고 할 수 있겠네요. 혹시 산티아고 garment setup 기다리고 계신가요? 안 그래도 예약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